자, 반갑습니다. 꽁스TV 꽁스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컴투스 프로야구 2021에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클럽 보시면은 제가 원래 클럽이 있었는데 클럽이 없죠. 그러면은 대충 예상하신 분도 있을 텐데 오늘은 제가 클럽을 만들까 합니다. 최근에 컴프야 또 다른 유튜버이신 최 대표님이 클럽을 만드셨죠. 거기 엄청난 인기가 지금 폭발적인 인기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저도 약간 구독자는 최 대표님보다 훨씬 낫지만 그래도 한번 클럽을 만드는 게 어떨까 싶어서 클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닉네임은 대충 정해놨는데 공스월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스월드로 하고 클럽 마크는 약간 이게 멋있어 보여서 이걸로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바로 클럽 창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럽이 창설되었고요. 공스TV, 공스월드가 이렇게 떴습니다. 클럽장은 제가 처음 대보는데 이렇게 뜨네요. 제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실 수 있는 기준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아무나 들어오시면 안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 기준으로는 팀 전력이 10,000 이상이 되시는 분들만 여기에 들어오시도록 제가 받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클럽 운영에 나가면서 가끔씩 약간 전력이 낮으신 분들은 게임을 쉽게 접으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준을 10,000 이상으로 성장했고, 그리고 또 다른 기준, 클럽 대전과 클럽 협동전은 무조건 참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24시간 안에 미출석자는 자, 바로 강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24시간 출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다른 이유가 있으실 수도 있지만, 하지만 이 게임에 상당한 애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출석은 꼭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 공스월드의 컴프야에 애정이 있으신 분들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기준은 먼저 팀 전력 10,000 이상, 그리고 클럽 대전, 클럽 협동전 무조건 참여, 그리고 24시간 미출석자는 바로 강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공스월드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저는 많이 들어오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들어오신 분들은 최대한 제가 노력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공스월드 많은 가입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